지난 2000년 동안 인류는 고혈압의 원인은 혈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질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혈관이 왜 좁아지는지 그 원인은 아직 밝혀내지 못했습니다. 1998년 3명의 과학자에 의해 혈관이 좁아지는 원인을 밝혀내고 노벨상을 받습니다. 인체 내에는 혈관을 확장해주는 물질이 있다는 것을 밝혀낸 거죠. 그 물질의 이름은 산화질소입니다. 그런데 이 물질은 40대 이전까지는 잘 생성되지만 40대가 넘어서면 급격하게 줄어들어 각종 심혈관계 질병에 걸린다는 거죠. 이제 산화질소를 체외에서 만들어 체내에 공급하기만 하면 혈관이 줄어들어 생기는 질병을 해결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왔습니다. 그러나 지난 25년 동안 단 한 명의 과학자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싹 다 실패했습니다. 그런데 단 한 명의 과학자만이 이 비밀의 열쇠를 만들었으니 그의 이름은 천연수 박사입니다. 어머니의 질병 때문에 집요하게 파고들어 수많은 실험을 하던 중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. 그게 산화질소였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세상은 발칵 뒤집어집니다. 이제 고혈압은 영원히 사라질 것인지 더 알아보겠습니다.